휴대폰 한도만 있으면 카드 한 장이 더 생긴다? 오늘 영상 단 3분 놓치면 여러분 통장에 숨어 있던 비상금 기회가 사라집니다. 그거 불법 아니야? 고민하셨다면 바로 지금 소액결제카드화의 비밀을 확인하세요. 휴대폰 요금제에 붙어있는 소액결제 한도를 가상 신용카드처럼 전환해 바로 결제 인출까지 가능하게 만든 서비스가 소액결제카드화입니다. 복잡한 서류, 신용조회 없이 휴대폰 본인 인증만으로 즉시 발급되니 직장, 소득 증빙이 없는 분들도 빠르게 생활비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게 핵심이죠. 일반 업체가 아닌 정식 공식업체를 이용하는 이유 3가지. 첫 번째, 5분 안에 입금. 공식업체는 통신사 API를 바로 연동해 승인, 카드 전환, 계좌 입금까지 평균 4분, 속도전이 생명인 급전 상황에 눈 깜짝할 새 해결됩니다. 두 번째, 365일 24시간 연중 무휴, 야간, 공휴일엔 승인이 안 된다는 걱정? 공식업체는 딥러닝 심사 서버로 연중무휴 자동 진행, 새벽에도 한도 조회부터 입금까지 끊김 없습니다. 세 번째, 전문 상담사 1대1 맞춤 플랜과 100% 무료 상담. 한도는 얼마나? 수수료는 몇 퍼센트? 복잡한 계산 필요 없습니다. 상담사가 신용등급, 통신사 제한, 결제 주기까지 분석해 최저 수수료 시뮬레이션을 바로 제시해줍니다. 당연히 상담료는 0원, 상담만 받아보시면 조건 확인됩니다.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 링크 누르시면 바로 1대1 상담으로 연결됩니다. 소액결제카드화 잘만 활용하면 무이자 비상금 카드를 든든히 장착하는 셈이지만 잘못 고르면 수수료 폭탄 맞습니다. 공식업체로 안전장치 달고 자금 압박에서 빠르게 탈출하여 오늘 알려드린 꿀팁으로 휴대폰 속 숨은 한도를 현금과 카드 두 마리 토끼를 잡으세요.